안녕하세요. 원포인트 황대선입니다. 여러분의 고민의 시간을 줄여드립니다. 디아블로4 많이 기다리고 계시죠? 삼월 십팔일 예약 구매자들 먼저 제한적 오픈 베타 테스트가, 삼월 이십오일 모든 사람들이 해볼 수 있는 오픈 베타 테스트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디아블로 포는 먼저 사두시고 노트북을 고르면서 기다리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디아블로 포를 돌려볼 수 있는 노트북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블리자드에서 안내해주는 최소 사양, 권장 사양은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악에서 구하러 가볼까요? 첫 번째 MSI Sword 지에프 칠십육 에이 일이 유이, 씨피유는 인텔 십이 세대 아이 세븐 일이육오공 에이치, 십육 기가 디디알포 램, 알티엑스 삼공육공 외장 그래픽카드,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저장 용량을 가졌습니다. 십칠 점 삼 인치의 디스플레이는 풀에이치디로 표시하고요. 윈도우즈 일레븐이 설치되어 옵니다. 가격은 촬영일 기준 삼십오만 원 할인된 백삼십이만 구천 원입니다. 본체 사이즈는 가로 삼백구십팔, 세로 이백칠십삼, 두께 이십사 점 이 밀리미터로 확실히 십칠 인치의 노트북이어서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색상은 깔끔하게 블랙이지만 게이밍 노트북들의 rugged한 느낌을 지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무게는 이 점 육육 킬로그램로 주로 고정된 환경에서 구동시키는 게이밍 노트북의 특성상 무거워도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대신 들고 다니려면 고민 좀 하셔야겠어요. 씨피유는 인텔 십이 세대 아이 세븐 일이육오공 에이치 모델이 들어있습니다. 디아블로 포의 씨피유 권장 사양이 인텔은 아이 파이브 사육칠공 케이, 에이엠디는 라이젠 쓰리 천삼백 엑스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워낙 나온 지 오래되기도 했고 데스크탑 기준이지만 게이밍 스펙으로 많이 맞추는 씨피유는 아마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정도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씨피유들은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정도 근처의 씨피유를 추천해 드릴 예정입니다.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의 PassMark 점수는 이만 천 점대입니다. 일이육오공 에이치는 오천육백에 비해 약 십이 퍼센트 정도 더 높은 퍼포먼스를 보입니다. 데스크탑 모델과 랩탑 모델을 비교하는 것은 좀 아쉬운 일이긴 하지만요. 충분히 앞설 수 있는 스펙이라고 생각합니다. 사 점 칠 기가헤르츠의 turbo clock speed, PassMark 점수 이만 사천 점 정도니까 권장사양에 충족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램은 디디알포 십육 기가입니다. 권장사양이 십육 기가 램을 충족하니까 이 부분도 편하게 넘어갈 수 있겠습니다. 필요하다면 가벼운 영상 작업도 가능하겠습니다. 다음 알티엑스 삼공육공 외장 그래픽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티지피는 백오 와트라고 합니다. 디아블로 포의 권장 그래픽 카드는 지티엑스 구칠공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발표된 모델이죠. 구칠공이 PassMark 기준으로는 구천육백 점대에 있고 최대 티디피가 높기는 하지만 전반적인 사양 자체는 알티엑스 삼공육공이 월등히 높습니다. 삼공오공 또는 삼공오공 티아이 정도라면 약간 고민이 되었을 것 같지만요. 삼공육공이라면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대신 삼공육공은 브이램 육 기가 모델이죠. 이 브이램이 팔 기가였다면 아무런 고민도 안 되었을 뻔했는데 말이죠. 이백오십 니트의 밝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색역은 표시되지 않은 걸 보면 엔티에스씨 기준으로는 사십오 퍼센트 정도 디스플레이라고 판단됩니다. 색상이 조금 아쉽긴 하겠네요. 백사십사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게이밍 노트북은 주사율이 중요하니까요. 이 부분 제대로 충족되어 있겠네요. 참, 디아블로포의 권장 사양에서는 육십 헤르츠를 기준으로 합니다.
오십삼 점 오 와트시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게이밍 노트북에서 어댑터를 빼는 그런 무모한 일은 가능하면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냥 계속 평소에 붙여놓고 활용해주세요. 일단 커다란 디스플레이가 장점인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칠 점 삼 인치 노트북들은 추가 외부 모니터 없이도 단독으로 데스크탑을 대체해서 활용하는 모델로 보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화면이 조금이라도 더 클수록 기본적인 작업 환경이 좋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큰 화면에서는 좀 더 커다란 감동이 오기 마련입니다. 다음, 만약 램이 부족해 보인다면 삼십이 기가 모델과 딱 육만 원이 차이 나더라고요. 삼십이 기가 모델로 아예 높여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게이밍 노트북의 전형이죠. 가성비 있는 모델로 항상 이야기 드리는 제품인 것 같고 색재현율이 조금 아쉽지만 이 가격만 믿고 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성비로 밀어보세요. 두 번째, HP 이공이이 Victus 십육 디 일일사이 티엑스. 씨피유는 인텔 십이 세대 아이 세븐 만이천칠백 에이치, 십육 기가 디디알 파이브 램, 알티엑스 삼공육공 외장 그래픽카드, 이백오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저장 용량을 가졌습니다. 십육 점 일 인치의 디스플레이는 풀에이치디로 표시하고요. Windows 일레븐이 설치되어 오겠습니다. 가격은 촬영일 기준 이십구만 원 할인된 백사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본체의 사이즈는 가로 삼백칠십, 세로 이백육십, 두께 이십삼 점 오 밀리미터로 십육 점 일 인치의 노트북이지만 생각보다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들고 다닐 만도 한 사이즈네요. 색상은 푸른빛의 퍼포먼스 블루 색상입니다. 직접 보시면 좀 더 와닿을 수 있는 색상의 블루라고 봅니다. 본체의 무게는 이 점 사육 킬로그램로 역시나 테이블 위에 고정해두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찬가지로 힌지 문제에서 자유로워지려면 고정시켜놓고 활용해주세요. 인텔 십이 세대 아이 세븐 만이천칠백 에이치 모델이 들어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일이육오공 에이치는 만이천칠백 에이치에서 이 코어를 몇 개 빼고 씨피유 thread도 빠진 모델인데요. 이건 다 들어있죠. 덕분에 약 팔 퍼센트 정도의 퍼포먼스 향상을 보여줍니다. 일이육오공 에이치에서도 돌아갔다면 만이천칠백 에이치도 편하게 돌아갈 수 있겠죠. 사 점 칠 기가헤르츠의 turbo clock speed, 베스마크 점수 이만 육천 점 정도니까 권장 사양에 충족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램은 디디알포 십육 기가입니다. 디아블로포의 권장 사양은 십육 기가 램입니다. 충족되었네요. 다음 알티엑스 삼공육공 외장 그래픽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티지피는 팔십 와트라고 합니다. 티지피가 꽤 아쉽네요. 약간의 옵션 타협은 있어야겠네요. 이 디테일 부분에서 조금씩은 타협하셔야겠어요. 마찬가지로 브이램은 육 기가입니다. 삼백 니트의 밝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의 색 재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확한 색상에서 게임도 작업도 돌려보실 수 있겠네요. 다음 백사십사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아블로포의 권장 사양인 육십 헤르츠 이상으로 끊김없이 플레이하실 수 있겠습니다. 칠십 와트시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용량이 큰 배터리지만 고성능의 씨피유와 그래픽카드가 수시로 돌아가게 된다면 역시나 어댑터 없이는 활용이 어렵겠습니다. 대신 유에스비 피디 충전 기능은 지원합니다. 편하게 피디 충전기랑 물려두셔도 되겠어요.
앞서 얘기한 것처럼 유에스비 피디 충전 기능과 디피 Alt 모드를 지원합니다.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다는 이야기죠. 다음, 게이밍 노트북의 숙명인 발열과의 싸움에서 그나마 자유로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빅터스는 발열 관리가 잘 되기로 유명한 노트북입니다. 여러분의 고사양의 게임에서도 어느 정도 발열에서 여유로울 수 있다는 이야기겠죠. 마지막으로 추가 에스에스디 슬롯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제품과 다르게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이어서 용량이 부족하실 수 있는데요. 그럴 땐 빠르게 에스에스디를 추가하시면 용량 부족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겠네요. 빅터스 이퀄 힌지로 인식되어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이제는 힌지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가성비 있는 모델로는 빅터스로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 이천칠백 에이치의 알티엑스 삼공육공인걸요. 마지막 에이수스 터프 대시 에프 십오 에프엑스 오일칠 제트엠 에이치큐 일이공. 씨피유는 인텔 십이 세대 아이 세븐 일이육오공 에이치, 십육 기가 디디알 파이브 램, 알티엑스 삼공육공 외장 그래픽카드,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저장 용량을 가졌습니다. 십오 점 육 인치의 디스플레이는 이천오백육십에 천사백사십 픽셀 더블유큐에이치디로 표시하고 윈도우즈 일레븐이 설치되어 옵니다. 가격은 촬영일 기준 삼십만 원 할인된 백육십칠만 오천 원입니다. 본체의 사이즈는 가로 삼백오십사, 세로 삼백오십일, 두께 이십 점 칠 밀리미터로 들고 다닐 수 있는 사이즈, 그리고 꽤 얇은 두께를 가지고 있어서 휴대에 무리는 없겠습니다. 색상은 오프 블랙이지만 항상 에이수스의 터프 모델은 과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이죠. 블랙이지만 아주 화려한 모델이 되겠습니다. 다음 무게는 이 킬로그램로 직접 들고 다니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다는 느낌 받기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게이밍 노트북은 고정시켜두고 활용하시는 형태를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거니까요. 무게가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씨피유는 인텔 십이 세대 아이 세븐 일이육오공 에이치 모델이 들어있습니다. 디아블로 포의 씨피유 권장 사양이 인텔은 아이 파이브 사육칠공 케이, 에이엠디는 라이젠 쓰리 천삼백 엑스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일이육오공 에이치 씨피유라면 충분히 앞설 수 있는 스펙이라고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권장 사양이 높지 않은 게 놀라울 정도입니다. 사 점 칠 기가헤르츠의 turbo clock speed, 벤치마크 점수 이만 사천 점 정도니까 권장 사양에도 충족하겠습니다. 다음 램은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로 설치되어 옵니다. 아무런 문제 없이도 구동이 가능하겠네요. 다음 알티엑스 삼공육공 외장 그래픽카드가 들어있습니다. 티지피는 앞서 소개한 MSI Sword 모델과 동일한 백오 와트라고 합니다. 먹 스위치 기능도 있으니까요. 좀 더 그래픽카드를 제대로 활용하실 수 있겠죠. 평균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 향상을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삼백 니트의 밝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세대 색역인 디씨아이 피쓰리 색역을 백 퍼센트로 표시해줍니다. 색상 문제 없이 영상 작업도 가능하겠네요. 또한 백육십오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아블로포의 권장 사양 기준 육십 헤르츠를 이미 넘어섰고 다른 높은 주사율의 게임들도 끊김없이 돌려보실 수 있겠어요. 오늘 제일 많은 칠십육 와트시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피디 충전 기능도 있습니다. 여러모로 활용하시기에 편하겠네요.
추가 에스에스디 슬롯과 램이 교체가 가능하다는 것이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추가 저장 용량이 필요하다면 에스에스디를 추가해주시고 램이 부족하다면 본체 후면 중앙의 램 슬롯을 활용해서 직접 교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유에스비 피디 충전 기능과 디피 Alt 모드를 모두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꼭 게임용이 아니더라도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어요. 마지막, 정확한 색 재현율이 돋보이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나중에는 모두 디씨아이 피쓰리 색역에서 활용하시게 될 거거든요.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에이수스의 제품입니다. 에이에스 문제가 발생하기 전까지는 채널에서 제일 제가 많이 소개해드렸던 제품이었기도 했고요. 만약 크게 에이에스 문제에 휘말리지 않을 수 있다고 하시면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으로 정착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합니다. 에이에스 아... 오늘은 디아블로 포를 돌려볼 수 있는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세 가지를 빠르게 추천해드렸습니다. 소개하다 보니 생각보다 사양이 높지 않았다는 점에 놀랐습니다. 그래도 실제 정식으로 발매가 되었을 때에는 조금이라도 성능이 교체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어느 정도는 감안하시고 봐주셨기를 바라봅니다. 만약 이 영상에 나온 제품이 아니어도 필요하신 제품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저도 열심히 찾아서 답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괜찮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셨죠? 얼른 악에서 구하러 가시자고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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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ut your love on hold. I can't take it anymore. Oh, put your love on me now. Trust me and you will see. Oh, honey, honey, I got.